다윗도 그렇게 공격을 엄청 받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다윗이 제일 먼저 공격을 받은 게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 절 보세요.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 절. 사울의 딸 미갈이, 미갈이 사울의 딸이잖아요. 어, 다윗을 사랑하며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뭐가 되게 하고? 올무가 되게 하고. 자, 사울의 딸을 받으면 다윗은 사울에게 올무, 사울에게 올무가 돼. 무슨 뜻이야? 사울의 딸은 사울의 것이야. 사탄의 것은 사탄의 딸은 사탄의 것이야. 근데 그 사탄의 것을 받으면 그러면 내가 그 사탄에 종속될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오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하고 믿지 않는 사람의 자식하고는 결혼하면 안 된다 이런 뜻 아니야. <laughs> 또 그렇게 오해하면 안 돼. 그 말이 아니고 영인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사울이 공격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여러분이 뭘 봐야 되냐면 뒤에 있는 영적인 걸 봐야 되는 거예요. 사울이 공격한 게 아니고 이방인이 공격한 게 아니잖아. 누가 공격하는 거야? 사탄이. 사탄이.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는데 누구를 통해서? 이방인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격을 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격을 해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격을 하면 그들과 우리는 어떤 관계를 유지해야 되느냐? 하나님 무슨 얘기를 하냐면 소금이 되어야 된다. 그들하고 어, 머무르지 말고 언약 세우지 말고 긍휼히 여기지 말고 뭐 하란 이야기예요? 진멸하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들을 죽이라. 어, 그러면 안 되잖아. <laughs> 진멸하라는 이야기는 내 의식 안에 그들에게 관심을 갖는 행위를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이야기야. 하나님만 들어와서 있어야지 내 의식 안에 그들이 내 안에 의식을 가지고 차지하게 들어와 있으면 안 된다. 깨끗이 내 영혼 안에, 내 영혼 안에, 지금 여기가 내 땅이라는 게 딱 어디겠어? 내 영혼이지, 내 영혼. 여러분 어디 어디 땅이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마음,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곳은 여러분 마음이란 말이에요. 마음. 여러분 마음 안에, 마음 안에 믿지 않는 사람과 함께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잖아, 이게. 믿지 않는 사람과 화평을 하고 거기에 같이 절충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마음이 이러면 삶도 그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 예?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사람 있잖아요. 부모님이 예? 그런데 그러면 내가 부모님 내치고 나와요? 그럴 수는 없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떠날 수밖에 없으면 떠나지만 우리는 그것도 또 아버지가 허락하신 상황이니까 거기 머물러 있되 내 안에 내 안에 그 존재의 어떤 것도 내 마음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반드시 진멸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핍박받겠지 뭐. 예. 관심이 없는 사람이면 무관심하게 지나가 버리든가. 근데 대충 화평하고 같이 잘 지내고 있으면 안 된다고 아버지는 이야기하시는 거야. 칼이에요, 칼, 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나는 칼을 주러 왔다 그랬어요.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칼을 주러 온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얘기해 줬죠? 그게 예수님이 진짜 칼을 준다는 게 아니라 갈라지게 한다는 뜻인데 갈라지게 만드는 게 뭐야? 말씀, 말씀, 말씀. 성령의 검인 칼. 칼을 주러 왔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어, 평화도 주지만 나는 칼도 줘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그, 그, 그 무식한 얘기하면 안 돼. 칼이라는 건 성령의 검을 나타내요. 성령의 검. 그럼 성령의 검이 말씀으로 떨어지면, 성령의 말씀이잖아. 말씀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 갈라지는 거야, 갈라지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같이 부딪히면 바로 갈라지는 거야. 갈라지는 거야. 거기서 칼처럼 갈라지는 거야. 그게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니까 만약에 안 그러면 내가 칼이 아닌 거라고. 이미 섞인 거예요. 그들하고 같이 있는데 전혀 이상하지 않아. 괜찮아. 문제가 없어. 그럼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럼 지금 마음속에 지금 같이 언약 세우고 같이 <laughs> 긍휼함도 조금 있으면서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어, 내 이름으로 인해서 핍박받으면 너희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이 그 뜻이에요. 교회 나가서 핍박받는 게 아니야. <laughs> 교회 나가서 핍박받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서 핍박받을 때. 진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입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칼이 돼서 나와 믿지 않는 사람 사이에 칼처럼 갈라지는 일이 일어났을 때, 그 갈라지는 일이 일어나면 반드시 대적 관계가 드러나기 때문에 눈을 이렇게 이 사탄이 이렇게 여러분을 포용하면서 이렇게 잘 껴안고 이렇게 같이 가는 척하면서 나중에 찌르려고 이러고 보다가 확실하게 이제 뽀롱이 나버리면, 이게 아니라는 게 뽀롱이 나버리면 그냥 바로 적대적으로 돌아서는 거예요. 그게 논리야, 논리. 논리.
근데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많지 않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관심이 없어. 관심이. 관심이 없어. 그냥 그 사람들한테 너희들 지옥 가! 라는 말 아마 안 하면 돼. <laughs> 너희들 지옥 가! 라고 그 말만 안 하면 돼. <laughs> 그러면 그 사람들은 관심 없어. 먹고 사는데 누가, 누가 문제냐면 바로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이 못된 기독교인들은 사탄에 의해서 조종받는 아주 강력한 적군이에요. 적군. 상상도 할 수 없이 많어. 그들하고 싸우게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저기 저, 저 나라에서 세금 걷고 교회에다가 무슨 뭐, 어, 이렇게 그다음에 뭐 동성애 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교회가 핍박받는다고? 웃기지 마. <laughs> 계시록에, 계시록에 마지막에 심판받는 게 뭐냐면 큰 음녀야. 큰 음녀. 세상은 음녀들이고 큰 음녀는 교회야, 교회. 종교. 종교. 나중에 봐요. 제 말이 분명히 맞을 테니까. 틀림없어. 틀림없어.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이 저기 이 우리가 읽는 이 잠언 있잖아요. 잠언은 지금 대부분이 그 얘기예요. 대부분이. 아까 내가 음녀 얘기 많이 나온다고 그랬지? 그 음녀 얘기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실제로는 <laughs> 이게 얼마나 사람들이 잘못 읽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영적인 싸움에 대한 이야기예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전능하신 하나님, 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전선의 마음으로, 그죠? 이 시가서 오 편 전선의 그 서롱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가 지혜를 가져야 되는데 그 지혜를 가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이제 영적 전쟁, 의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 전도서에 그 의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 싸워나가는 그 영적 전쟁에 필요한 지혜가 지혜가 잠언이란 말이에요. 잠언. 이게, 이게 엄청나게 심각한 책이에요. 이게. 여기 나오는 대부분의 음녀들이 여러분이 뭐랑 바꿔서 생각하면 딱 맞냐면 교회랑 바꾸면 돼. 그럼 딱 맞아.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 교회, 기독교, 카톨릭, 아니 종교, 종교. 진실을 말하시는 정말 아름다우신 소수의 목사님들 빼고 그분들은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그 사람들 빼고 나머지는 다 저쪽에 있는 장수들이란 말이에요. <laughs> 아시겠어요? <laughs> 지금 그 어, 반대쪽에서 지금 칼을 들고 골리앗으로 <laughs> 그 사람들이 골리앗 선, 선, 설교를 하잖아. <laughs> 자기들이 골리앗인 거 모르고. <laughs> 신기하다고. 음.
다윗이 사무엘하 이십이 장 육 절 보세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육 절. 지금 사울, 사울이 그렇게 시작을 했고 나중에 이제 적나라하게 드러나니까 어떻게 했어요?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죠? 사울이 다윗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하지? 그게 누구의 운명인데? 여러분의 운명이야, 여러분의. <laughs> 저와 여러분의 운명이에요. 예. 이십이 장 육 절. 스올의 줄이, 사무엘하 이십이 장 스올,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나이다. 여기도 올무라. 여기 올무가 무슨 단어랑 연결돼 있어요? 사망, 사망, 사망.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잠언 육 장에, 잠언 육 장에 보증 쓰고 담보 쓰는 것을 네가 만약에 허락을 하게 되면 너는 사탄의 올무에 빠지는데 그 사탄의 올무가 사망이야, 이 뜻이야. 사망. 우리가 아는 사망이 무슨 사망이에요? 지옥 가는 거야, 지옥 가는 거. 그러면 그 앞에 얘기가 그게 담보 쓰는 <laughs> 이야기겠냐고, 그게. <laughs> 나 참 웃기지도 않아. 완전 코미디야, 코미디. 예. <laughs> 진짜 코미디야. 아, 정말. 비슷한 것들은 다 비슷하게 얘기해요. 비슷한 것들은. 이런 데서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오늘 집에 가서 인터넷 한번 찾아 들어보세요. 제가 이야기하는 대로 이 잠언 육 장을 설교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나 한번 찾아봐. 한 백 개만 찾아 들어봐요. 자, 어, 이제 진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해요. 음. 여기 이 채무와 관련된 거 있죠? 지금 잠언 육 장 일 절에 일 장 여기 빚을 면제해 주는 이야기인데 어쨌든 타인을 위하여 어, 이웃을 위해서 담보하고 보증 섰어요. 그런데 지금 이것이 그 사람이 어려워서 내가 보증 쓴 거면 도와주는 거지. 그건 도와주는 거지. 하지만 지금 이야기는 포인트가 뭐냐면 사탄이 누군가를 시켜서 나를 올무에 걸려서 지옥 가게 만들려고 보증 서달라고 오는 거라 이 말이에요. 아셨어요? 예? 돈 날리라고 <laughs> 패가망신하게 온 게 아니라 지금 이야기가 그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담보와 보증을 쓴다는 것은 뭐하고 직결되는 거냐면 지옥 가는 것과 직결되는 행위란 이야기야. 근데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하나님이 뭐 하세요? 용서해 주셔. 용서해 주셔. 근데 뭐만 용서 안 해주시지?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용서하지 않는다고 하셨어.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죄라는 것은 뭘까? 그건 성령이, <laughs> 그치. 성령이 하시는 일을 훼방하는 거야. 그럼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 성령이 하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그 깨달음을 통해서 진짜 죄가 뭔지, 의가 뭔지, 그 다음에 심판이 뭔지, 그러니까 그 세 가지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어떤 죄인이었으며 우리가 어떻게 의로운 존재가 돼서 우리가 어떻게 심판을 면하게 됐는지의 그 복음과 그 다음에 우리가 왜 죄인인데 네가 그 죄에 대한 회개를 하지 않으면 네가 결국은 어떻게 의로운 존재가 못 돼서 결국은 마지막에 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라는 그 두 가지 영원에 갈라지는 그 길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성령의 일인데, 그 성령의 일을 훼방한다는 건 그것 이외에 딴 얘기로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하도록 만드는 거야. 그럼 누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성령을 훼방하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이 그러네. 대부분이. 그 대부분이 지옥 갈 거야. 절대로 용서 못 받아요. 왜 회개할 수 없다 그랬냐면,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제가 얘기했죠. 회개를 안 해. <laughs> 회개를 안 하는 이유는 자신들이 정확한 걸 전달하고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 얘기가 직접적으로 어디와 관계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담보와 보증을 쓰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담보와 보증을 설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담보와 보증을 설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우리 신명기 읽었었죠. 그 신명기와 관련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그, 그 민족의 어, 다른 사람, 우리 혈족의 다른 어떤 사람들이 어려울 때 그 사람들을 도와줘라 라고 하는 그 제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어, 기업을 무른다고 그래. 장기판에서 한 수 물러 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예? 그 무른다, 우리 어디서 배웠어? 무른다는 얘기? 기억이 안 나요? 설마. 룻기에서 배웠잖아요. 룻기. 룻. <laughs> 룻기 한번 찾아봐요. 룻기. 룻기 사 장 삼 절. 보아스가, 여기도 보아스 있네. 보아스가 그 기업 무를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자, 엘리멜렉의 남, 아내인 나오미가 우리 이 얘기 다 알죠? 이방 나라에 갔다가 이제 쫄딱 망해서 다시 돌아왔어요. 나오미가 그 며느리 이방 여자인 룻과 함께. 그래서 그 기업을, 이 룻을 보아스가 이제 마음에 들어 해서, 룻을 보아스가 아름다워해서 이제 아내로 삼기, 삼으려고 하는데, 아내로 삼기 위해서는 그 엘리멜렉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지를 다시 찾아줘야 돼요. 그걸 무른다 그래. 엘리멜렉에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줘야 돼. 거기 몇 가지가 있는데 요거 정리해 놓으세요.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기업을 무르는 자를 고엘이라고 그래요. 고엘.
고엘. 이건 몰라도 돼, 사실은. 그냥 무른다는 게 뭔지만 알면 돼. 그 어, 구약에 있는 이 고엘 제도, 우리가 방금 읽었던 룻기, 그 룻기에 나와 있는 이 고엘 제도가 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되찾아주다, 한 수 물러주다. 한 수 물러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뭘 물러주는 거야? 죄가 없는 상태로 돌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아셨어요? 그래서 기업을 무른다라는, 무른다라는 말 속에는 구속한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구한다. 속죄해서 구하도록 구해준다. 대신 속해서 구해준다라는 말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 제도에는 몇 가지가 있냐면 혈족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해줘야 하는 거야. 해야 돼요. 이 제도가. 사랑의, 사랑의 규율이야. 사랑의 규율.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혈족의 땅을 서로 도로 사줘야 돼요. 돈 있는 사람은. 혈족의 땅을 도로 사줘야 돼. 그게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어. 적어놔요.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그에게 가까운, 가까운 친족이라는 얘기야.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그 돈을 주고서 그 땅을 다시 사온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그 혈족이 노예 상태에 있었을 때 돈을 주고 그 사람을 풀어줘야 돼. 그게, 그게 레위기 이십오 장, 우리가 이십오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에 있어요. 이십오 장 사십칠 절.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 가난하게 되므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 거류민은 지나가는 떠돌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함께 사는 사람을 뜻하는 거야. 함께 있는 사람들은 부유하게 됐고 그들하고 지금 나의 형제가 함께 사는데 그 형제가 가난하게 됐어. 그래가지고 가난하게 돼서 할 수 없이 자기를 팔았어. 너와 함께 거류민, 동거민이나 거류 가족의 후손에게 팔렸어, 사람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뭐가 있냐면 속량받을 권리가 있대요. 속량받을 권리. 다시 누군가가 내, 내가 노예가 되면서 받은 그 돈을 그 주인에게 주고서 나를 다시 사서 자유인으로 만들어줄 책임이 내 혈족에겐 있고 나는 그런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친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 스스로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스스로 부유하게 되는 일은 없어. 왜냐하면 지금 이 얘기는 다 무슨 얘기냐면 사탄에게 보혈의 피를 주고 십자가의 피의 값을 주고 우리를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이 무른다는 이야기가.
그래서 이 고엘 제도 안에는 무슨 책임이 또 있냐면 보복하는 책임도 있어요. 복수해줘야 돼. 복수. 혈족을 위해서 복수해줘야 돼. 민수기 삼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만나면 죽이라. 나의 친족을 죽인 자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보복해야 돼. 친족을 죽이면 보복해라. 살인한 자를 만나면 죽여라. 라고 나와 있어요. 삼십오 장 십구 절에 이게 복수의 책임이야. 이 복수를 누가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했어요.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부셔버렸어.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부셔버렸어요. 방식이 달라서 그렇지. 예. 사탄을 죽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가 죽음으로써 사탄의 머리를 부셨어요. 그러니까 사탄이 그걸 이해하겠냐고. 그 또라이가. 음. 그리고 친족의 죄값을 대신 치러야 돼. 다 맞는 얘기죠. 그죠? 친족의 죄값을 대신 치르는 얘기는 민수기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나와 있어. 민수기 오 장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죄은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 자, 여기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갚아줘야 되는 거야. 친척이 있으면, 돈이 있으면 죄값을 대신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무슨 제물로 돌아가셨다고 그랬어요? <laughs> 자꾸 까먹어. 속건제, 속건제, 속건제는 배상하는 거예요. 배상하는 제도라고 그랬지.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 제도 중에 속건제는 배상하는 제도예요. 속죄제만 이야기하면 되지 굳이 뭐 또 속건제를 이야기하냐. 우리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노예로 팔렸기 때문에 그 팔린 것에 대한 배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죄값에 대한 배상을 치르는 그 배상은 속건제야. 속건제. 속죄제가 아니고. 관점에 따라서 죄의 개념이 달라진다라고, 제사가 개념이 달라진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얘기했죠. 그 다섯 가지 제도가 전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의미로 십자가에 달렸는가를 표현해 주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는가를 나타내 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 고엘 제도의 특징이 뭐냐면 그 친족이 죽으면, 지금 룻기 얘기가 바로 그 얘기야. 그 과부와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줘야 돼. 그 과부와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줘야 돼. 지금 이 경우는 이 나오미가 아버, 나오미 남편이 땅도 팔아버렸기 때문에 땅도 사줘야 되고 그 과부와 결혼해야 돼. 예.
그리고 그와 평생을 같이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부인이랑 결혼해서 낳은 첫 번째 아들은 그 죽은 나오미의 남편의 이름으로 그 아들로 이렇게 등록을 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그 아들이 그 기업을 상속하도록 해줘야 돼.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이 물르는, 기업을 무르는 자는 예, 특별히 이렇게 좋을 게 없어요. 좋을 게 없다고. 손해를 볼 일이 많이 있는 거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네.